Hello everyone, welcome back. 자, 우리 오늘부터는요, 여행을 한번 떠나볼까 합니다. 여행을 떠나요. 자, 여행을 떠나려면 여러분 어디서부터 출발을 해야 할까요? 바로 공항이죠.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요, 여행과 관련된 주제들 중에서도 공항에서 쓸 수 있는 표현들을 공부해 볼까 합니다. 자, 그러면 뭔가 마음이 가볍지 않으세요? 그죠? 자, 가벼운 마음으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today's sentence 첫 번째 먼저 제가 이렇게 띄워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띄워드렸으니까요, 저랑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근데 앞에 보시면은요, I'd라는 표현이 등장을 하는데 숨겨져 있는 드의 정체를 좀 생각해 봐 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물론 잠시 후에 제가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I'd라는 표현에 좀 주의하시면서요, 같이 문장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처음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여러분. 같이 해볼까요? 시작! I'd like to check two bags 라고 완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마 특별히 어려운 단어는 없으실 텐데 드가 그냥 계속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근데 우리 어, 짐을 신고하다라고 할 때는 간단하게 체크라는 동사를 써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유용하게 공항에서 쓸 수 있는 표현이기 때문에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주제가 뭘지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바로 제가 알려드립니다. 자, 우리 오늘의 문법 포인트는요, 조동사 표현입니다. 그래서 조동사가 들어가가지고 하나의 표현을 완성해서 뭔가 새로운 의미를 만들어내는 거, 그래서 그런 숙어 표현들을 몇 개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이 쓰이는 애들 위주로 제가 데리고 왔으니까요, 잘 보시고서는 적용해 주세요. 자, 일단 첫 번째로는요, would like to 동사 원형 되겠습니다. 자, 뒤에 어떤 형태가 오는지도 제가 친절하게 알려드렸으니까 여러분 뒤에 어떤 형태 취하는지도 꼭 눈여겨봐 주셔야 돼요. 자, would like to 부정사, 요건 바로요, 뭐뭐 하고 싶다라는 뜻인데요. 아까 나왔던 드의 정체가 여러분 would의 축약형입니다. 그래서 I'd라는 표현을 보게 되면은요, 아, would의 축약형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무조건적인 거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would like to 부정사라는 표현을 아셔야지 축약된 부분도 완성할 수 있다는 거. 자, 요것만 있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 자, 우리 would like to 부정사 뭐뭐 하고 싶다라는 뜻이고요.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자, 비슷한 맥락인데 여러분, like라는 표현 대신에 hate라는 표현으로 변신을 했거든요. 자, 요거는요, 예상 가능하죠. 뭐뭐 하고 싶지 않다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뭐뭐 하고 싶지 않다라고 할 때는 I don't like라는 표현 쓰셔도 되는데 여기에서는 would hate to 부정사 쓰셔도 전혀 문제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보여드릴 건데 이거는 조금 익숙하지 않으실 거예요. 자, 우리 마지막은 could use 명사 요 표현입니다. 자, 요 표현은요, 뭐뭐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could use라는 표현 뒤에 명사를 취하거든요. 그래서 뒤에 어떤 형태를 취하는지 다시 한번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조동사 표현들 같은 경우에는 뒤에 취하는 형태가 꽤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문장에 적용 연습하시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아마 적용 가능하실 거예요.
자, 그러면 어, 조금 전에 배웠던 애들 사용해가지고요. 우리 문장 두 개 한번 같이 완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 순서에서는 제가 구조별로 나눠드리기 때문에 아마 문장 완성하시는데 훨씬 더 수월하실 겁니다. 자, 근데 저만 하는 게 아니죠, 여러분. 같이 해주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구문 나눠드릴 테니까 여러분이 먼저 입으로 뱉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맞춰주시면 돼요. 자, 일단 우리 첫 번째로는요. 나 앉고 싶어. 요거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 좀 전에 뭐뭐 하고 싶다라고 해서 would like to라는 표현을 썼었거든요. 자, 이 부분 영어로 바꾸면은요. 저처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제가 축약된 표현으로 완성을 했거든요. 그래서 I'd like to sit 이라고 동사 원형까지 완료해 주시면 돼요, 여러분. 자, 이어서 우리 어디에 앉고 싶은지 바로 연결해 볼게요. 우리 비행기 탈 때 창가 쪽 선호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통로 쪽 선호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창가 쪽을 선호합니다. 자, 그러면 창가 쪽 자리에 라고 할 경우에는요. in a window seat 이라고 표현하시면 되거든요. 어우, 창가 쪽 고민을 아마 하셨을 거예요. 근데 되게 간단합니다. 의외로. 그래서 창가 쪽 자리에 앉고 싶어 라고 할 때는 저처럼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자, 이어서 우리 하나 더 해볼게요. 자, 저는 통로 쪽 자리에는 앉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통로 쪽 자리에 앉기 싫어. 요것도 한번 해볼게요. 자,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구문 나눠드렸으니까요. 우리 조금 전에 배웠던 조동사 표현들 적용해 주세요. 어떻게 할까요? I'd hate to sit 이라고 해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때도 마찬가지로 would hate to 다음에 동사 원형까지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렇다면 이제 궁금증이 마구마구 생기죠. 통로 쪽 자리는 뭐라고 영어로 표현할까요? 위에랑 동일합니다. 간단해요. In an aisle seat 이라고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aisle 같은 경우에는 이게 통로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통로 쪽 자리를 표현하실 때는 저처럼 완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하나 주의하실 거는 여러분, aisle이라는 표현 때문에 a가 아니라 an이라고 표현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차이점 정확하게 숙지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완성된 문장 띄워드렸으니까요. to 다음에 동사 원형 나오는 패턴까지 따로 확인해 주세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저랑 한번 직접 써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시간이 딱 맞는 비행기가 있으면 좋을 텐데, 이 문장이거든요. 그래서 명사가 있으면 좋겠다라고 할 때는 아까 어떤 표현 사용했었죠, 여러분? Could use 명사 요거를 사용했습니다. 자, 익숙하지 않는 표현이기 때문에 여러분 쓰실 때도 좀 주의 깊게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내가 바라는 거니까요. 일단 주어 자리에 I 써주시고요. 자, 아까 배웠던 표현을 그대로 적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I could use. 그 다음에 시간이 딱 맞는 비행기를 어떻게 할까요? 이것도 의외로 간단해요, 여러분. 자, 뭐라고 하면요. 뭐라고 하냐면요. The right plane 이라고 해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때 나오는 right 같은 경우에는 딱 맞는 이라는 뜻으로 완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마 생각보다 좀 간단해가지고 깜짝 놀라셨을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could use라는 표현 기억하시면서 저희 한 문장만 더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결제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죠. 어딜 가나 뭐 여행을 갈 때는 항상 뭐 결제를 많이 하죠. 그죠? 자, 여기서는 비자 카드로 결제하고 싶어요 라는 문장을 완성해 볼까 합니다. 자, 역시나 뭐뭐 하고 싶다라는 표현 때문에 아마 조동사 표현이 머릿속에 딱 스쳐 지나갈 것 같은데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주인공은 납니다. 자, 나를 연결해서 한번 해볼게요. 이왕이면 축약형으로 한번 해볼까요? I'd. 뭐뭐 하고 싶은 거니까요. Like to. 그 다음에 결제하다가 영어로 뭐죠, 여러분? 동사 원형 쓰시면 되는데 pay. 근데 나의 비자 카드를 가지고서는 결제를 하는 거죠. With 전치사 씁니다. 자, 내 거니까 my 써주시고요. 비자는 그대로 비자. 그 다음에 신용카드 쓰시면 되죠. 신용카드 익숙하실걸요, 여러분. Credit card. 이렇게 문장 완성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결제할 때도 이런 용어는 진짜 충분히 일상생활에서 쓸 수 있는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깔끔하게 제가 완성된 두 문장 띄워드렸으니까요. 보시면서 여러분이 했던 거랑 맞아 떨어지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세요. 자, 그러면 우리 조동사 표현 첫 번째 공부했으니까 이번에는 today sentence 두 번째로 넘어갑니다. 좀 전에 조동사 표현 첫 번째였으니까 예상이 가능하시죠? 이번에는 조동사 표현 두 번째입니다. 자, 그러면 공항에서 우리 충분히 쓸 수 있는 환전과 관련된 문장을 한번 또 읽어보도록 할게요. 어, 근데 여러분, 맨 앞을 보니까요. We'd라고 해서 드라는 표현이 또 등장을 하고 있거든요. 자, 우리 좀 전에 배웠던 축약형 d 같은 경우에는 would의 축약형이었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똑같을까요? 자, 우리 같이 한번 읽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 문장 먼저 같이 읽어볼게요, 여러분. We'd 라고 읽어주시면 됩니다. 읽어볼게요. We'd better exchange our money now 라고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말 그대로 우리의 돈을 교환하는 게 좋겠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환전하다라고 할 때는 exchange라는 동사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문장이 어떻게 완성이 됐는지 저희 두 번째 문법 포인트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도 제가 자주 쓰이는 조동사 표현 세 개를 한번 준비를 해봤거든요. 그러면 드의 정체를 궁금해 하시면서 첫 번째 조동사 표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요거예요, 여러분. 자, 좀 전에는 would의 축약형이었는데 요번에는 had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은 뒤를 보시고서는 드의 축약형을 추측하셔야 돼요. 음. 그래서 had better 동사 원형이라고 하면은요, 뭐뭐 하는 게 좋겠다, 아니면 뭐뭐 하는 게 낫겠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had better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온다는 거 너무 중요해요, 여러분. 이거 한 번 더 확인해 주세요. 자, 이어서 또 하나 소개해 드릴까요? 요거예요. 어. 자, used to 동사원형인데요. 이것도 발음하실 때 used to 동사원형 요게 아니라 그냥 used to 동사원형이라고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 발음하실 때 고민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그냥 used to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의외로 간단해요, 여러분. 자, 근데 used to 동사원형의 뜻은요, 정확하게 요거예요. 그래서 뭐뭐 하곤 했다라는 뜻인데 제가 괄호 안에 친절하게 써드렸죠. 과거에는 했지만 지금은 전혀 하고 있지 않은 행위를 표현할 때 Used to 부정사를 사용을 한다는 거. 그래서 이것도 언제 사용하는지 제가 문장 적용할 때 한 번 더 개념 정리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으로 하나 더. 어우, 약간 길어졌네요, 여러분. 자, can이라는, can이라는 조동사를 활용해서 cannot help ing라는 숙어 표현이 완성이 되거든요. 어우, 희한하게 생겼어요, 여러분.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의미가 뭐뭐 하지 않을 수가 없다라는 뜻입니다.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다, 좋아하지 않을 수가 없다, 막 요럴 때 많이 쓰는 패턴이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여러분 몇 번 이렇게 막 끄적끄적 완성하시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익혀지실 거예요. 자, 그러면 얘네들을 활용해가지고요. 저희 바로 한번 적용해 볼게요. 바로바로 떠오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연습하시다 보면 돼요. 자, 그러면 우리 이 문장 한번 해볼게요. 어, 우린 비즈니스석으로 업그레이드를 하는 게 좋겠어. 이 문장이거든요. 어, 좋죠. 그죠? 생각만 해도 좋습니다. 자, 일단은 구문으로 나눠드리니까요. 우리 좀 전에 배웠던 조동사 표현들을 좀 떠올려 주세요. 자, 우린 업그레이드를 하는 게 좋겠어. 하는 게 낫겠어. 요거거든요. 어떻게 바꿀까요? We'd better 동사 원형 upgrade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때도 마찬가지로 드가 숨겨져 있으니까요. 우리는 간파할 수 있습니다. 이 드가 had라는 것을. 그죠? 자, 그 다음에 우리 바로 연결해 볼게요. 비즈니스석으로 이거 연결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때는요. 전치사 to를 쓰셔서 to business class 바로 연결하시면 됩니다. 아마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음. 그래서 had better 동사 원형 중요합니다. 진짜. 자, 이었어. 엠마는 그냥 공항에 가곤 했어. 요 문장 완성할 텐데 여러분, 왜 제 친구들 중에서도 슬럼프에 약간 빠지면은 그 광화문에 가는 친구가 있어요. 거기 회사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거기 가는 친구들도 있고 여의도에 가는 친구들도 있고 그리고 어떤 친구는 공항에 가요. 그래서 막 떠나는 사람들을 보면서 다시 이렇게 마음을 정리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저는 해당 사항이 없긴 한데 그냥 이름 제 이름 한번 좋아 보여서 넣어봤습니다. 자, 요거 한번 해볼게요. 엠마는 그냥 아무런 목적 없이 공항에 가곤 했어. 완성해 볼게요. 자, 엠마는 가곤 했어. 여러분 바로 말씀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Emma used to go 라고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 말의 뉘앙스는요. 그냥 공항에 과거에는 과, 가곤 했는데 지금은 전혀 그렇지 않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과거에는 습관처럼 막 갔지만 지금은 전혀 그러지 않을 때 그때 used to 부정사 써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말씀 우리 하나 더 공항에라는 표현 연결할게요. 공항에 방향 나타내요, 여러분. To the airport 여기까지 써주시면 되고 아까 말씀드렸죠. 그냥 아무런 목적 없이 어떻게 표현할까요? Without any purposes 라고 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떠한 목적도 없이 공항에 가곤 했다라고 문장 완성하시면 됩니다. 자, 역시나 used to 동사 원형 요 구문 꼭 기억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저랑 한번 써보도록 합시다. 자, 이 문장 먼저 써볼게요. 나는 공항의 그 특정한 그 분위기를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어. 자, 이 말인 즉슨 여러분 공항의 분위기가 너무 좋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 말도 왜 하나를 표현할 때 여러 가지 방법이 있듯이 영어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너무 좋아 라고 할 수도 있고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어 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뭔가 좀 더 은유적인 표현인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예쁘죠? 표현. 자, 요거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나는 좋아하지 않을 수가 없다라고 할 때 좀 떠오르는 구문이 있으셔야 되는데 can으로 시작하거든요. 자, 한번 좀 읊어주세요. 제가 일단 주어를 쓸게요, 여러분. 자, I 주어 써주시고요. 뭐로 연결하시면 되냐면 cannot. 그 다음에 뒤에는 help가 등장을 합니다. 그 다음에 뭐가 나왔는지가 중요하거든요. cannot help ing를 쓰셔야 됩니다. 자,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어 라고 했으니까요. loving으로 ing 연결을 해주시면 되고요. e라는 스펠링 탈락됐습니다, 여러분. 스펠링 한 번 더 체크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공항이라는 그 특정한 분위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정관사 the 붙여주시고요. 분위기는 atmosphere. 이거 써주시면 돼요, 여러분. 그래서 이게 바로 분위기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명사입니다. 자, 그리고 연결할게요. 공항의거든요. 소유관계 나타내는 of 써주시고요. 공항은 항상 the를 붙이죠. 그래서 여기에서도요. the airport라고 문장 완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마 뒤에서부터 해석하시면 크게 문제되지 않으실 거예요. 공항의 그 특정한 분위기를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다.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음, 괜찮으시죠? 자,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이제 cannot help ing 조금 이따 정리를 해드릴 거고요. 자, 우리 한 문장 한번 같이 써보도록 할게요. 더. 자, 우리 비행기에 탑승할 준비를 하는 게 좋겠어. 일단 연결을 해볼게요. 자, 이것도 약간 복잡해 보이지만 저랑 같이 쓰시면 훨 다 수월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자, 일단은 주어 동사 연결할게요. 주인공은 우리예요. 뒤에 보시면은 뭐뭐 하는 게 좋겠어 또는 뭐뭐 하는 게 낫겠어 라는 표현이거든요. 위에 나왔던 표현이긴 한데 우리도 축약을 한번 해볼까요? 그래서 여기서도 we'd better 이라는 표현 써주시면 되고요. 자, 뭐뭐 할 준비를 하다라고 할 땐 여러분 get ready to 부정사 이거 쓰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had better 뒤에는 동사 원형이니까요. get ready to 바로 연결하시면 돼요. 음. 자, 근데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보시면, 보시면 비행기에 탑승하다라는 표현이 나오거든요. 아, 이거 이제 헷갈립니다. 근데 여러분 무조건 아셔야 돼요. 비행기에 탑승을 하셔야 되잖아요, 여러분. 그죠? 자, 우리 탑승하다라고 할 때는요. board라는 동사를 씁니다. 그리고 내가 타는 비행기는 특정한 비행기죠. 그래서 board the plane 이렇게 문장 완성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had better 이라는 표현도 중요하지만 get ready to 부정사도 중요하고요. board the plane 이라는 <laughs> 표현도 중요합니다. 어머, 버릴 게 없는 문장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공항에서는 무조건 쓰는 표현이니까요. 몇 번 더 읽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역시나 마찬가지로 완성된 제가 문장 띄워드렸고요. 이게 약간 헷갈릴 수 있어요. 그래서 많이 읊으셔야 돼요. Cannot help ing. 아마 had better는 짧으니까 had better 동사 원형. 그죠? 그래서 두 번째 문장은 특히나 계속 반복적으로 읽어봐 주세요.
자, 그러면은 우리 조동사 표현들 여섯 개 다 공부를 했습니다, 여러분. 자, 이번에는 걔네들을 조금 활용을 해가지고요. 스토리 한번 완성을 해볼게요. 자, 내용 쭉 훑어봐 주시면은 어, 신난데 벌써. 공항 하면 약간 신나는 분위기랑 연결이 되죠. 그래서 지금 뭔가 떠나는 그 직전인 것 같아요, 여러분. 그래서 떠나는 직전에 그 필자의 마음을 우리가 살려가지고 한번 문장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 문장. 진짜 신난다. 어머, 우리말은 진짜 간단한데 영어는 진짜 길어요, 여러분. 우리 왜 맨날 신나는 이라고 할 때 excited 이런 표현 되게 많이 쓰시잖아요. 근데 물론 그런 표현 쓰셔도 되는데 이번에는 제가 새로운 표현 알려드리고 싶어서 데리고 왔습니다. 그래서 아마 써드렸기 때문에 그대로 쓰는 거는 어렵지 않으실 텐데 그래도 우리 이왕이면 써먹으면 좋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것도 많이 읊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공항에서 지금 뭐 SNS 같은 거 올리는 것 같거든요. 아우, 진짜 신난다. 지금 현재 상황이에요. 써볼게요. I, 신나는 감정을 느끼는 거예요, 여러분. I feel, 그 다음에 그대로 쓰시면 돼요. 한번 쓰기 연습을 해볼까요? I feel a, 그 다음에 sudden tingle of, 여러분도 같이 excitement. 이렇게 완성하시면 돼요. 아마 중간에 excite라는 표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떤 뉘앙스인지는 아실 거예요. 그래서 흥분된 감정이 갑자기 막 일어나는 느낌을 살려주고 있는 그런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feel a sudden tingle of excitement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 n이 빠졌어요, 여러분. 위에 써 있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n을 빠뜨렸습니다. 여러분은 그러지 마시고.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장 완성됐고요. 이번엔 우리 두 번째 문장. 요거는 짧아요. 근데 여러분, 이거 우리 일 강인가 그 앞부분에 나왔었어요. 자, 나 지금 공항에 있어. 요거 한번 해볼게요. 공항에 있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비동사로 연결한 적이 있거든요. 해볼까요? 나는 I 있다. Am 공항에. 여러분 기억나세요? 공항에. 기억나세요? At the airport라고 하시면 돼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공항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항상 the라는 정관사를 붙이는데 the라고 발음을 하셔야 됩니다. 입으로 익혀주세요. At the airport라고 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지금이라는 표현이 있으니까요. now라는 표현도 한번 넣어볼까요? 그죠? 자, 그럼 문장 완성됐습니다. 옛 추억이 새록새록 떠오르는 그런 문장이었어요. 자, 이어서 이번 여행을 나는 기대하지 않을 수가 없어. 이 말인즉슨 너무 기대된다. 이 말입니다. 자, 우리 뭐뭐하지 않을 수가 없다라는 표현 아까 조금 헷갈렸던 표현 중에 하나거든요. 자, 그거 떠올리면서 한번 해볼게요. 자, 뭐뭐하지 않을 수 없다. 뭐예요, 여러분? I cannot 뒤에 뭐 나왔었죠? Have. 그리고 뒤에 뭘 취했죠, 여러분? 기대하다, expecting. 그래서 cannot help ing 이렇게 연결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대하지 않을 수가 없다. 근데 목적어 마지막으로 연결할까요? 이번 여행. This 해주시면 되고요. 여행은 journey 요걸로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번 여행이라고 했으니까요. this라는 표현으로 완성 좀 해주세요. 자, 그러면 cannot help ing 한번 써봤고요. 자, 이어서 육 개월 전부터 나는 이 여행을 기다려왔거든. 요거 한번 해볼게요. 어, 근데 여러분, 기다려왔거든 이라는 표현이 딱 나오니까 떠오르는 개념 없으세요? 육 개월 동안 기다려왔대요, 여러분. 무슨 시제 쓸까요? 현재 완료 시제. 그죠? 우리 배웠었죠? 자, 그러면 나는 기다려왔다 연결해 볼게요. 나는 기다려왔습니다. Have waited. 이것을 기다려왔습니다. For this. 육 개월 전부터라는 말은 여러분 육 개월 동안 기다려왔다는 뜻이에요. 동안. 숫자도 등장하는데 for. 그 다음에 숫자 써주시고요. 개월수 month에다가 s까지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왜 기간 나타내는 표현이랑 현재 완료랑 되게 잘 어울린다는 거 저번에 공부했었잖아요. 그래서 그거 한번 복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어서 우리 이것도 한번 해봅시다. 지금 당장 비행기 타고 싶다. 응, 뭐뭐 하고 싶다라는 표현이거든요. 자, 그럼 여기서도 나는 타고 싶다. 근데 우리 비행기를 타다 저 우리 좀 전에 썼었잖아요. 그죠? board plane 이거 썼었잖아요. 어. 자, 이거 한번 적용합시다. 자, 저도 축약형으로 쓸게요. I'd like to 써주시고 동사 원형으로 board the plane 바로 연결하시면 돼요. 그래서 아마 우리 좀 전에 writing 하면서 이 표현 익혔기 때문에 어렵진 않으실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당장이라는 표현 나와 있거든요. 어, 이것도 여러분 아시는 분들은 많으실 거예요. 뭐라고 쓸까요? Right now. 이 표현은 뭔가 노래 가사에서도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여러분. Right now 뭔가 많이 들어본 것 같은, 정확하게 생각은 안 나지만. 자, 그럼 여기까지 이렇게 would like to 부정사를 쓰셔서 뭐뭐 하고 싶다라는 표현 완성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것도 한번 해봅시다. 창가 쪽을 선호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저는. 아, 창가 쪽에 앉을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창가 쪽 자리가 있으면 좋을 텐데, 이 말이에요, 여러분. 자, 그러면 뭐뭐 하면 좋은데 라고 할 때는요. I could use. 그 다음에 명사 써주시면 돼요. 자, 여기서 창가 쪽 자리 하나, a window seat. 이거 연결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리나 좌석 표현할 때는 seat이라는 단어 쓰니까요. 이거 발음 때문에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러면 could use 명사까지 저희 다 써봤어요. 자, 그 다음에 이어서 우리 몇 문장 안 남았으니까 힘을 내서 같이 한번 써봅시다. 나는 공항에서 오래 기다리는 거는 싫더라. 요거 한번 써볼게요. 그래서 공항에 있는 거 자체를 즐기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빨리 막 떠나고 싶으신 분들도 많으시잖아요. 자, 요 문장 한번 써볼게요. 나는 뭐뭐 하기 싫어. 어떻게 쓸까요? I'd hate. 그렇죠. To. 그 다음에 기다리고 싶지 않대요, 여러분. Wait. 그 다음에 오랫동안 뭐라고 할까? 오랫동안. For a long time. 이거 써주시면 되죠. 그래서 중간에다가 바로 for a long time 바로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 자, 마지막으로 공항에서라는 표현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눈 감고도 쓰셔야 돼요, 여러분. At the airport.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주제가 공항이니까 공항에서라는 표현은 꼭 머리에 남겨주셔야 돼요, 여러분. 어, 마지막 문장이에요. 아, 지금 가는 게 좋겠어? 어머, 이제 출발하는 건가 봐요, 여러분. 너무 부러워요. 그죠? 그냥 괜히 부럽죠? 자, 아! 라고 할 때는 정말 여러분도 그냥 아! 써주시면 돼요. 동일하게. 자, 지금 가는 게 좋겠어. 여기서는 뭐뭐 하는 게 좋겠어. 어떤 표현 쓸까요? Had better. 그렇죠. 자, 마찬가지로 축약해서 쓸게요. I'd better. 동사 원형 연결합니다. 가는 게 좋겠대요. Go. 마지막으로 지금. Now. 요렇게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괜찮으시죠? 그래서 조동사 표현들 아마 익숙하신 애들도 있으실 거고 조금 이제 뭔가 친숙하지 않은 애들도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애들은 하나씩 하나씩 여러분 연습하시면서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완성된 문장 이렇게 띄워드렸으니까요. 한번 훑어보시면서 아, 내가 저 표현이 좀 어려웠지. 다시 한번 째려봐 주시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저희 한번 단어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공항에서 쓰는 단어들 막 엄청 어렵거나 하지는 않았거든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 표현들뿐만 아니라 앞에서 배웠던 저희 여섯 개의 조동사 표현들 엄청 중요하니까요. 계속 읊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첫 번째 단어 신고하다. 아우, 되게 간단했죠? Check입니다. 근데 이런 쉬운 단어가 갑자기 생각하려고 그러면 생각이 잘 안 나요. 자, 이어서 뭐뭐 할 준비를 하다라는 표현도 중요하죠. Get ready to 동사 원형입니다. 어, 이제 뒤에 나오는 표현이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이 이제 좀 점점 느끼실 거예요. 자, 다음에 비행기에 탑승하다라고 할 때는 board a plane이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신나다. 이거 되게 길었죠? Feel a sudden tingle of excitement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구어체에서 충분히 많이 쓰는 표현이기 때문에 한 세네 번 읽으시면 돼요, 여러분. 자, 이어서 마지막으로 여행이 나왔었죠? Journey라고 간단하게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저희 오늘 여행이 첫 번째 날이었거든요. 그래서 우리 공항에서 이제 출발을 했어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제 공항에서 연결이 됩니다. 우리 보통 이제 다른 나라에 도착을 하면은 이제 숙소부터 알아보죠. 그래서 우리 다음 시간에는 호텔에서는 어떤 표현을 쓸 수 있는지도 공부를 해볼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연결되는 부분이니까 좀 더 흥미로우실 거예요. 자, 그러면 여행의 기대감을 안고서는 저희 떠나는 것처럼 제 수업을 들으실 때도 여러분이 그런 마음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See you next time. Bye bye.